대전 야구 경기 중 발생한 화재, 소방관들의 신속한 대응으로 인명 피해를 막다. 현장 속도와 대응의 모든 것 공개. 26일 대전 한화이글스파크에서 열리고 있던 야구 경기 중 화재가 발생하자 평소에는 관중으로 경기를 즐기던 소방관들이 즉시 화재 진압에 나섰다. 공주소방서 소속 김성준 소방장, 인현준 소방교, 송대훈 소방사는 이날 비번날 경기를 관람하러 갔던 중 경기 시작 전 외야 관중석 지붕에서 불기둥이 솟아오르는 장면을 목격했다. 이들은 즉시 현장으로 달려가 소화기를 이용해 초기 진화를 시도했으며 화장실의 고무 호스를 활용해 물을 끌어와 불길을 잡았다. 약 5분 만에 화재를 진압한 후 출동한 소방대에 현장을 인계하였다. 이번 화재는 경기에서 사용하는 불기둥 장비의 오작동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 사고로 인해 40대 관중과 20대 구장 관리팀 직원 2명이 경상을 입었으며 연기 때문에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 시작이 약 5분 지연되기도 했다. 그러나 소방관들의 신속한 대처 덕분에 추가적인 인명피해나 재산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 충남본소방부 권영민 부장은 우리 소방관들은 화재와 구조, 구급 업무에 대한 전문성과 사명감을 바탕으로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하며 소방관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높이 평가했다. 이들은 응급 상황에서도 프로페셔널한 자세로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